안녕하세요, 승짱토이입니다. 오늘은 애슬론을 보여드릴 건데, 오늘 보여드릴 애슬론은 알파, 베타, 세타입니다. 일단 이 세 대를 로봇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대를 이렇게 자동차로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 세 개 중에서 알파 그리고 베타가 제일 멋있습니다. 그리고 알파는 머리가 이렇게 내려가게끔 되는데, 이 머리를 이렇게 내리면 자, 이런 식으로 가슴이 이렇게 퉁 튀어나오는데, 이 가슴 안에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마인드 코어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베타는 어깨 보시면 이런 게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눌리거든요. 이 상태에서 가슴을 이렇게 열면은 이게 이렇게 다시 이렇게 튀어나오게끔 되어 있고, 이렇게 가슴을 열면은 이렇게 마인드 코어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세타도 가슴을 이렇게 열면은 마인드 코어가 이렇게 들어있고, 세타 같은 경우에는 마인드 코어를 이렇게 넣으면 자, 이런 식으로 머리가 이렇게 올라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애슬론 세타 샀을 때는 이 안에 이렇게 헤일 피규어도 이렇게 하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헤일 피규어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탑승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세 대를 빠르게 자동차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알파, 베타, 세타를 이렇게 자동차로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 개 중에서 자동차는 베타가 제일 멋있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 이렇게 화이트 알파, 하늘색 베타, 그리고 주황색 세타가 있는데요. 이렇게 세 개는 애슬론 챔피언 장난감입니다. 이제 오리지널 장난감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리지널 알파와 화이트 알파 비교하면은 일단 색깔은 일반 알파는 빨간색이고, 그리고 챔피언 알파는 하얀색이고, 이렇게 선이 되어 있는 거는 빨간색 알파는 하얀색인데, 하얀색 알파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화이트 알파는 이렇게 앞에 이렇게 1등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알파는 1등 표시가 되어 있지 않고, 바퀴 크기도 다르고 밑에 부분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비교하니까 화이트 알파는 이렇게 챔피언 얼굴이 있고, 그리고 빨간색 알파는 이렇게 알파 얼굴이 뒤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에는 베타입니다. 자, 이렇게 비교하면은 오리지널 버전은 파란색이고, 챔피언 버전은 이렇게 하늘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선 색깔도 하얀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었고, 위에는 이렇게 전기 같은 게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얘는 이렇게 약간 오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바퀴 크기도 다릅니다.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타입니다. 세타도 오리지널 버전은 노란색이고, 챔피언 버전은 주황색입니다. 이렇게 비교하면은 크기는 오리지널 세타가 더 크고, 그리고 앞에 원래는 이렇게 파란색 부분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도 이렇게 파란색 선이 되어 있는 부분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도 이렇게 파란색 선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애슬론 알파, 베타, 세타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빠이!